지금 이 순간 마음이 무겁다는 생각이 드신다면 그 감정은 누구에게나 생길 수 있는 자연스러운 일입니다. 아무 일도 아닌데 가슴이 답답하고 시간이 지나도 가벼워지지 않는 마음이 있습니다. 일상은 흘러가지만 우리는 자신의 감정에 가끔은 소외감을 느끼죠. 이런 기분이 드는 것은 너무나 흔한 일입니다. 괜찮습니다. 이 순간 그럴 수밖에 없었던 마음을 이해하고 나의 감정들에게 집중해 보세요. 그러면 왜 우리는 스스로를 쉬게 두지 못하는 걸까요? 사회는 끊임없이 우리의 기준을 높이고 주변의 성공을 보며 나 자신을 비교하게 만듭니다. 나는 왜 이렇게 잘하는 게 없을까? 그런 불안감은 시간이 흐를수록 우리를 더 움츠러들게 하고 무게라는 마음의 벽에 밀어붙입니다. 결국 무언가가 부족하다는 생각들이 내 자신을 위축시키고 다른 사람의 성공이 마치 나의 실패처럼 느껴집니다. 이제 잠시 멈추어 보세요. 심호흡을 깊게 해보세요. 그냥 이 자리에 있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. 그냥 여기에 나와 함께 있다는 것, 그 자체가 작은 위로가 아닐까요? 지금까지 쌓여온 감정들이 무엇을 원하는지 마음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 보세요. 그 마음이 어떠하든 그 모든 것들이 바로 당신입니다. 잠시 한 발 뒤로 물러나서 느껴지는 감정들 그대로 흘려보내주세요. 어느덧 그 흐르는 마음 속에는 평안함이 찾아오고 마음의 무게는 서서히 줄어들게 됩니다. 이제 우리가 함께 느끼고 있는 이 자리는 단순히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. 서로의 존재가 위로가 되고 어떤 조언이나 해결책이 없어도 감정을 나누는 것, 그 사실만으로도 큰 힘이 되니까요. 이제 오늘을 마무리할 시간입니다. 이 모든 감정이 어디로 가야 하는지 마음 쓰지 마세요. 당신의 마음속에 쌓인 모든 것들을 살포시 덮어두고 이 순간의 소중함을 느껴보시길 바랍니다. 영상이 끝난 후에도 이 따뜻한 공기가 당신과 함께 하기를 바랍니다. 마음의 산책 여행입니다. 오늘도 당신의 마음과 함께 천천히 걸어가겠습니다. 이 시간이 당신 마음의 작은 울림이 되었다면 다음 산책에서도 함께 걷고 싶습니다.